스스로를 세상의 중심이라고 믿는 사람에게 신은 어떤 경고를 보냈을까요? 이 질문은 단순히 철학적인 호기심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자기 자신만 바라보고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거나 아예 무시하는 태도가 어떻게 깊은 내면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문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교 작가 C.S. 루이스가 나르시시즘, 즉 자기애에 빠진 이들에게 던진 세 가지 경고 중 첫 번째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혹시 명동 한복판에서 커피를 마시던 중 갑자기 주변이 소란스러워져서 무심코 고개를 돌렸던 적 있으신가요? 저는 작년 겨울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따뜻한 카페라떼의 향이 코끝에 감돌던 순간 갑작스러운 누군가의 큰 목소리가 주변 분위기를 바꿔놓았죠. 그 순간 문득 우리 모두 각자의 세계 안에서 얼마나 좁은 시야를 가지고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좁혀진 시야 안에서 자신만을 바라보고 있으면 결국 신이 보낸 경고들을 놓칠 수밖에 없겠구나 싶더군요. C.S. 루이스는 순전한 자기애는 참된 사랑의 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 조금씩 그런 면을 가지고 있지만 너무 깊게 빠지면 스스로 갇히게 된다는 뜻일 겁니다. 그렇다면 그 첫 번째 경고란 무엇일까요? 바로 자기 중심적 환상의 함정입니다. 여기서 환상이라 할 때 우리는 흔히 현실과 동떨어진 허황된 생각을 떠올리지만 루이스가 말하는 환상은 조금 다릅니다. 그것은 자신에 대한 왜곡된 내러티브, 즉 자신이 실제보다 훨씬 뛰어나거나 특별하다고 믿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믿음은 마치 거울 속 왜곡된 자신의 모습을 계속 바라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외부 세계와 진정한 소통이 어려워지고 결국 자신만의 거짓된 왕국에 갇히게 되죠. 서울 강남구에 사는 29살 디자이너인 지훈 씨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는 SNS 팔로워 수와 좋아요 숫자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는 젊은 세대 중 하나였습니다. 어느 날 지훈 씨는 자신의 작품이 기대만큼 반응을 얻지 못하자 깊은 좌절감을 맛봤죠. 하지만 그의 첫 반응은 내가 뭔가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잘 모르는 것이다 였습니다. 여기서부터 자기 중심적 환상이 시작됐어요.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지훈 씨가 이 생각에 잠시라도 의심을 품었을 때입니다. 그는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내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면 모두 내 가치를 모르는 거다 라고 말했는데 친구들조차도 점차 멀어졌죠. 결국 그는 혼자가 되었지만 그 사실조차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루이스는 이 현상을 영혼의 고립이라고 묘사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에게 너무 집중한 나머지 타인의 존재와 현실을 왜곡하고 배제하게 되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상태가 처음부터 악의적이거나 고집센 태도 때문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고통과 두려움에서 비롯되는 방어 메커니즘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기 중심적 환상에 빠진 사람들은 종종 다른 사람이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을까봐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더 강하게 자신을 포장하려 하죠. 그런데 바로 그 포장이 자신과 타인을 분리시키는 벽으로 작용합니다. 그럼 이 함정을 조금이라도 피할 방법은 없을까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한 가지 방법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일상 속 진솔한 타인 인정하기입니다. 지훈 씨 사례로 돌아가 볼게요. 그는 어느 날 의식적으로 하루 동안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고 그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관심 가져보자는 다짐을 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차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에 귀 기울이는 일이 자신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건 그의 내면에서 조금씩 자아 신화가 무너지면서 마음 한켠이 편안해졌다는 점이에요. 여기서 할 수 있는 작은 연습 하나 소개할게요. 하루에 3명에게 오늘 당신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리고 정말 답변에 집중해 주세요. 핸드폰이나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상대방에게만 주의를 기울이는 거예요. 처음엔 불편하거나 민망할 수도 있지만 이런 실천들이 자기 중심적 환상을 깨뜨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하는 얘기가 아니지만 물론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삶 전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했으면 해요. 혹시 지금 이 순간 스스로 너무 바쁘고 중요하다고 느껴서 주변 이야기를 듣기 힘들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 자체가 이미 루이스가 말하는 첫 번째 경고를 몸소 경험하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내가 꾸민 세트장 안에서 혼자 연기하는 배우 같은 느낌 날까요? 관객도 없는데 계속 대사만 외우는 상황 말이에요. 그런데 누군가 조용히 다가와 정말 네 이야기가 궁금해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아마 당황스럽기도 하고 어쩌면 숨고 싶기도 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나만의 이야기뿐 아니라 타인의 이야기도 들으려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생각해보면 최근 2024년 들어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벌어진 갈등들에서도 비슷한 양상이 보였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의견만 옳다고 굳게 믿으며 상대방의 말을 듣지 않는 모습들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의견 차이를 부드럽게 조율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건 좀 이상하잖아요. 다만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상대를 바라보고 인정하려는 태도가 우리 삶의 질을 분명히 높여줄 거란 뜻이지요. 끝으로 한 가지 질문 드릴게요. 오늘 하루 동안 누군가의 이야기에 제대로 귀 기울였던 순간이 있었나요? 아니면 그저 지나쳤나요? 만약 후자라면 앞으로 짧게라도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에는 루이스가 두 번째로 경고하는 나르시시스트들의 함정에 대해 이야기할 텐데 오늘 이 첫걸음부터 함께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조금 길었죠. 그래도 이렇게 나누면서 저 역시 다시금 제 모습을 돌아보게 됐어요. 누군가는 공감할 거라 믿으면서 말이에요. 여러분 경험이나 생각 있으면 댓글로 살짝 들려주세요. 같이 얘기 나눠보면 좋겠어요. 사실 스스로를 중심에 두는 태도가 단순히 자기만족이나 일시적 자존감 과잉에 그친다면 그래도 나름 이해할 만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C.S. 루이스가 두 번째로 경고하는 것은 조금 더 미묘하고 어쩌면 우리 모두가 은근히 빠질 수 있는 감정의 왜곡입니다. 이 개념은 내가 겪는 감정이 객관적인 현실이라고 착각하는 데서 비롯돼요. 다시 말해 자신의 감정 상태를 주변 세계의 진실로 오인하는 것입니다. 서울 중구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42살 수진 씨 이야기를 해볼까요? 수진 씨는 하루하루 손님과 직원들을 챙기느라 바빴지만 요즘 들어 자신에게 쏟아지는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쉽게 상처받고 화를 내곤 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그냥 넘겼을 장난 섞인 농담도 어느새 내가 무시당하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변했죠. 결국 그는 점점 고립되었고 어느 날은 아예 가게 문을 닫아버리고 싶다는 생각까지 하게 됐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내 감정이 곧 진실이다 라는 착각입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강한 바람 소리를 들으면서 거대한 폭풍이 몰려온다고 믿는 것과 같습니다. 사실 바람은 단지 바람일 뿐인데 말이죠. 루이스는 이런 상황을 감정의 주권을 자신에게만 부여하는 오류라고 설명했습니다. 즉, 우리의 감정이 순간적으로 심각해 보여도 그것이 반드시 현실 전체를 반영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지해야 한다는 뜻이지요. 그럼 어떻게 이 함정을 피할 수 있을까요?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감정을 거리두기입니다. 수진 씨 사례처럼 우리는 종종 감정에 휘둘리면서 자신의 판단력을 잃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의식적으로 지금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은 진짜 현실인가? 라고 질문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내 마음속에서 솟구치는 감정들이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흘러가는 것임을 알 수 있어요. 작은 실천법으로 하루 동안 3번 이상 자신의 감정을 잠시 멈춰 관찰해보세요. 그 순간에 내가 지금 느끼는 게 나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혹은 이 감정이 얼마나 객관적인 현실과 맞닿아 있는지를 생각해보는 겁니다. 처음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거든요. 특히 명절 때 가족들과 의견 충돌할 때 보면 저도 금방 마음에 상처받습니다. 누가 안 그러겠어요? 하지만 이 연습을 꾸준히 하면 점차 내면의 파도를 관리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다른 하나 이야기해 볼까요? 세 번째 경고입니다. 루이스가 가장 무섭다고 표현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신만의 우월감에 빠져 타인을 평가절하하는 위험성이에요. 강서구에 거주하는 36살 프로그래머인 민석 씨를 떠올려 봅시다. 그는 회사에서 유능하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동료들 앞에서 자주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며 다른 사람들의 실수를 크게 지적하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자신감을 표현하는 것으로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동료들은 그의 태도에 점점 부담감을 느꼈죠. 민석 씨 역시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팀원들이 미팅 시간에 말을 꺼내기 망설이고 자신과 거리를 두려워한다는 사실을요. 하지만 그는 좀처럼 고치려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태도가 효율성을 위해 필요하다고 스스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루이스가 경고하는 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자기 우월감을 숨기고 포장하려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세우며 타인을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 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계속된다면 결국엔 무엇보다 혼자가 되는 길입니다. 누군가와 깊은 관계를 맺으려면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해야 하는데 우월감 뒤에 숨겨진 비판만 있다면 소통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민석 씨 사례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타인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열린 마음으로 대하는 습관을 기르는 일입니다. 간단하게 시도해 볼 만한 방법으로는 매일 하루 한 명 이상에게 칭찬이나 긍정적인 피드백을 전해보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칭찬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억지로 좋은 말을 늘어놓으면 오히려 역효과니까요. 예를 들어 민석 씨라면 이번 프로젝트에서 너희 아이디어 정말 도움이 됐어. 혹은 네 발표 정말 잘 준비했더라. 같은 구체적인 말을 건네보는 거죠. 또 다른 연습법으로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물론 쉽지는 않죠. 저도 가끔 택시에 타면 운전기사분께 짜증내려고 할 때가 있는데 참 인간적이지 않나요? 그런 순간마다 저분도 오늘 힘든 하루였겠지 하고 생각하려 애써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순간적으로 긴장이 풀리고 마음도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이처럼 루이스의 세 번째 경고는 결국 진짜 강함은 자신만 믿고 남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 존중하며 함께 걸어가는 데 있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사실 이렇게 말하면 너무 이상적인 이야기 같기도 합니다만 한번 시도해보면 놀랄 만큼 관계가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다른 얘기를 하자면 최근 코로나 이후 많은 사람들이 비대면 업무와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타인과 교류할 기회가 줄어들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서운함이나 오해가 쉽게 쌓이는 현상이 자주 목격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민석 씨 같은 태도가 더 문제로 부각되는 시대일지도 모르겠네요. 결국 우리가 루이스의 경고들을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애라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지만 그것이 지나쳐 자기 자신만 옳다고 믿거나 타인을 함부로 판단하게 되면 결국 큰 외로움과 갈등만 남게 된다는 사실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부분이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감정을 거리두기 연습부터 다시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즉각 반응하기 쉬운 제 성격 때문에요. 누군가는 이미 공감할 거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누군가를 향한 평가나 자기 확신 때문에 마음속 깊은 갈등을 경험했다면 댓글로 살짝 이야기 나눠주세요. 같이 고민하며 배워가는 것도 좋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이 주제와 관련해서 좀 더 깊게 다룬 안내 자료나 실천 가이드 준비 중인데 필요하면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상기시키자면 자기애 혹은 나르시시즘이라고 해서 꼭 극단적인 형태만 문제가 아닙니다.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쌓여 큰 차이를 만들죠. 그걸 인정하고 조금씩 변화하려는 용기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당장 누군가에게 마음에서 우러나는 칭찬 한마디 건네보세요. 작지만 엄청난 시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루이스의 마지막 경고와 함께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뿐 아니라 타인과 건강하게 관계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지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어느 순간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 너무 집중한 나머지 타인과의 진짜 연결고리를 놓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곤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루이스가 마지막으로 경고하는 것은 조금 더 근원적이고도 심오한 문제입니다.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불완전한 이해와 진정한 겸손의 부재입니다. 이 개념은 흔히 겸손을 단순히 자신을 낮추는 태도로 오해하지만 루이스가 말하는 겸손은 훨씬 깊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한계와 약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할 가능성을 열어두는 마음가짐입니다. 반대로 자기애에 빠진 사람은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것이 드러나는 상황을 두려워하거나 회피하죠. 서울 종로구에서 작은 서점을 운영하는 50대 정미 씨를 예로 들어볼게요. 그녀는 서점에서 일하며 늘 책에 파묻혀 있었지만 어느 날 손님과의 대화에서 나는 아직 부족하다는 진심 어린 고백을 했습니다. 그 고백은 그녀 자신에게도 놀라운 변화의 시작이었죠. 정미 씨는 평생 강한 자립심을 지녔지만 최근 들어 혼자 모든 걸 감당하려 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고 두려웠지만 점차 그 과정에서 다른 이들과 진정으로 연결되는 기쁨을 알게 되었어요. 루이스가 말하는 이 마지막 경고는 단순히 겸손하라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과 마주하여 나라는 존재가 완벽하지 않다는 현실을 받아들이는 용기를 가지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마음가짐을 길러갈 수 있을까요? 제가 제안하는 간단한 방법은 매일 자신의 한 가지 약점이나 부족함 인정하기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하루 동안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내가 오늘 잘하지 못한 일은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세요. 그리고 그 사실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기지 말고 마음속 깊이 받아들이는 겁니다. 처음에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가끔 제 실수를 인정하는 게 쉽지 않을 때가 많아요.
특히 명절 스트레스 받을 때 가족 앞에서 더 그렇죠. 누군가는 다 아시겠지만, 하지만 그런 솔직함이 쌓여야만 비로소 진짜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또 다른 작은 연습으로는 가까운 사람에게 자신의 부족함이나 어려움을 솔직히 이야기해보는 겁니다. 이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느끼게 하고 나아가 서로를 더욱 깊게 이해하는 토대가 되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항상 약하고 무기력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제대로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진정한 힘이 생긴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저 역시 이 과정을 반복하며 깨달은 게 많습니다. 스스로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였을 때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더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었고 내면의 평화도 조금씩 찾아왔거든요. 잠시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얼마나 자주 스스로에게 엄격했나요? 그리고 얼마나 자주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엄격함을 요구했나요? 이 질문들은 단순하지만 우리 삶에 큰 변화를 줄 힘이 있어요. 마치 겨울밤 창문에 서리가 낀 것을 보고 또 봄까지 기다려야 하나 라고 탄식하기보다 서리를 닦아내면서 새롭게 보이는 세상을 맞이하는 것처럼요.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에게 조금 더 관대해져 보시는 건 어떨까요? 완벽해야만 사랑받고 존중받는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말이에요. 여기서 잠깐 다른 얘기를 하자면 2024년 들어 많은 사람들이 정신 건강 문제에 대해 더 솔직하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죠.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는 완벽주의 탈피 운동 같은 것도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모두 루이스가 말한 자기 인정의 중요성을 현대적으로 증명하는 사례 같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오늘부터 할 수 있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스스로에게 진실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타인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좋아지고 깊어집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함께 살펴본 세 가지 경고를 떠올려 봅시다. 자기 중심적 환상에서 벗어나기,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그리고 진정한 겸손으로 자신의 부족함 인정하기. 이 모두를 통해 우리는 자기의 함정에서 벗어나 조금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자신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것들이 한 번에 이루어지는 마법 같은 변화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오히려 매일매일 작은 선택과 실천 속에서 천천히 이루어지는 여정이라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오늘 하루 동안 한 걸음만 내디드세요. 누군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내 감정을 잠시 관찰하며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그 작은 순간들이 모여 결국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나요? 스스로 만든 틀 안에 갇혀 있나요? 아니면 조심스럽게 그 틀 밖으로 발걸음을 내디디려고 하나요? 인생은 가끔 답답하고 어렵지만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순간마다 루이스의 메시지를 떠올린다면 분명 새로운 시선이 열릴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시선 속에서 우리 모두 조금 더 온전한 사람이 되어갈 것입니다. 오늘 이 대화를 나누며 저 또한 많은 생각과 감정을 되새겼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감사했고요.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 어딘가에 닿았다면 댓글로 잠깐 소식 전해주세요. 서로 응원하며 걸어가는 길이라면 훨씬 덜 외롭겠죠. 언제나 그렇듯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 부족함 속에서 우리가 성장하고 변화를 마주할 용기를 발견할 테니까요. 끝으로 이렇게 전하고 싶어요. 진정한 힘은 완전함에 있지 않고 자신의 부족함과 마주하면서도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다. 그 말처럼 우리 각자는 매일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내일도 천천히 걸어봅시다. 그리고 혹시 궁금하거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찾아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며 배우고 성장하는 자리니까요. 감사합니다.